아침에 눈을 뜨는 그 순간 우리는 무엇을 위해 일어나는지 스스로에게 묻는 일이 드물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습관처럼 알람 소리에 반응하며 침대를 떠난다. 몸은 일어났지만 영혼은 여전히 잠에 빠진 듯 의식은 멍하니 하루를 견디는 데 머무른다. 어느새 우리는 삶을 의무로만 맞이하고 매일 반복되는 시작이 점점 무의미해지는 것을 느낀다. 이 영상은 그런 자동 조종의 아침을 멈추고 새로운 질문을 건넨다. 오늘 당신은 왜 깨어났는가? 단지 해야 할 일이 있어서, 책임을 다하기 위해, 아니면 내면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미묘한 목소리에 이끌려서인가? 진짜 나는 침대에 누워있는 채로 겉으로만 일어나 일상을 살아가고 있진 않은가? 진정한 깨어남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목적과 의도로 하루를 여는 용기에서 시작된다. 영혼이 온전히 깨어나 세상의 소음과 의무 너머의 소망을 포착하는 것, 바로 그때 삶은 다시 빛나기 시작한다. 이 여정은 오늘 아침 당신 안에서 잠든 영혼을 부드럽게 깨우는 것에서 출발한다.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 그날의 모든 색깔이 달라진다. 아침 첫 순간 마음에 떠오르는 생각 하나가 믿음을 키울 수도 불안을 자라게 할 수도 있다. 눈을 뜨자마자 손이 휴대폰을 찾고 디지털 세상의 소음, 뉴스, 메시지, SNS에 잠식당하면 마음의 중심은 흐려지고 내면의 고요는 멀어진다. 이렇게 무심코 시작된 하루는 반복의 사슬이 되어 나를 묶는다. 무의식적으로 따라가는 패턴, 변하지 않는 일상, 내면의 빈 공간만 커져가는 침묵. 왜냐하면 외부의 소음에 마음을 내어준 아침은 하루 전체를 혼돈과 분산 속에 흘려보내기 때문이다. 우리는 깨어있지만 실제로는 깨어있지 않은 채로 한날 한날을 보내게 된다. 그러나 진실은 간단하다. 아침을 의식적으로 맞이하는 사람은 하루 전체에 색을 입힌다. 첫 번째 생각을, 첫 번째 행동을 오롯이 나에게 돌려줄 때 그 하루는 어제와 다르게 펼쳐진다. 인생의 전환점은 늘 하루의 첫 빛 속에 숨어 있다. 아침 일찍 일어난다는 것은 단순히 생산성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깊은 곳에서 하늘과 연결되는 순간이다. 이사야 61장은 이렇게 말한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 구절은 단순한 종교적 선언이 아니라 매일의 새벽에 우리에게 내리는 신성한 부름이다. 진정한 깨어남은 소음 속에서 벗어나 조용히 하나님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에서 시작된다. 해가 뜨기 전에 그 고요함, 아직 세상이 잠들어 있는 시간, 그곳에서만 들을 수 있는 속삭임이 있다. 그 속삭임은 우리가 흔히 찾으려는 거대한 기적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와 용기를 깨우는 섬세한 초대이다. 아침에 목적을 두고 일어난다는 것은 매일의 반복이 아닌 존재의 깊은 이유와 마주하는 용기를 뜻한다.
영혼이 먼저 깨어 있어야 육체도 온전히 오늘을 살아갈 수 있다. 아침의 시작이 영적인 이유가 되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자동 조종의 인생을 살아가지 않는다. 그 작은 결단이 하루 전체를 빛으로 가득 채운다. 아침의 침묵 속에는 세상의 그 어떤 소음도 닿지 못하는 신성한 공간이 있다. 신은 우리에게 큰 소리로 명령하지 않는다. 오히려 조용히 속삭임처럼 다가온다. 모든 일정, 책임, 외부의 기대가 시작되기 전에 그 고요함. 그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본질과 신과 그리고 진짜 나와 깊이 연결될 수 있는 시간이다. 이른 아침, 세상이 아직 깨어나지 않은 그때 마음을 고요히 하며 앉아 있으면 내면 깊숙한 곳에서 부드러운 힘이 피어난다. 그 침묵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무기력함이 아니라 가장 깊고 신성한 만남의 시간이다. 그곳에서 영혼은 새로운 에너지를 받고 아직 다가오지 않은 하루를 껴안는 용기를 얻는다. 의식적으로 깨어있는 아침은 영적인 용기다. 하루를 무심코 맞이하는 대신 자신과 세상 그리고 신과 대화하는 시간으로 삼는 것. 그 침묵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발견하고 아직 쓰이지 않은 가능성과 만난다. 하루의 시작을 이렇게 열면 삶은 더 이상 어제의 연장이 아니다. 완전히 새로운 장이 펼쳐진다. 진정한 새로운 시작은 바로 하루의 첫 시간에서 태어난다. 잠에서 깨어난 후 아직 어둠이 차에 가시지 않은 그 순간 우리는 이미 어제와는 다른 삶의 문턱에 서 있다. 성경은 자주 새로운 날을 신성한 부름으로 묘사한다. 하이 날은 여호와께서 만드신 날이니 우리는 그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자. 이 구절은 우리 모두에게 월요일의 무거움이나 반복되는 일상에 휩쓸려 살도록 만들어진 존재가 아님을 일깨운다. 하루의 첫 시작, 그 새벽의 고요함 속에서 마음을 가다듬을 때 우리는 비로소 어제와의 단절을 경험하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준비하게 된다. 우리는 살아남기 위해, 단지 버티기 위해 아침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다. 오늘이라는 하루, 이 특별한 시간이야말로 우리 각자에게 부여된 선물이며 신성한 소명임을 깨닫게 된다. 이 첫 시간이 새로움의 씨앗이 되어 그날 하루, 그리고 우리의 인생 전체를 새롭게 빚는다. 오늘 당신은 생존이 아니라 진정한 삶을 선택할 수 있다. 그 시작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는 의식에서 비롯된다. 진정한 변화는 거대한 결심이나 완벽한 계획에서 시작되지 않는다. 오히려 조용한 아침의 작은 실천에서 비롯된다. 매일의 새벽, 그 신선한 침묵과 여백을 자신만의 기도로 삼을 수 있다면 인생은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달라진다. 여기에 6가지 기적의 아침을 만들어줄 실천들이 있다. 침묵, 깊게 호흡하며 자신이 지금 이 순간 살아있음을 온몸으로 느껴본다. 어떤 소리도 필요 없이 존재만으로 충분하다는 걸 확인한다. 확언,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새롭게 태어난 존재입니다. 이렇게 소리내어 스스로를 선포한다. 단어가 영혼을 흔들고 새 신념이 뿌리를 내린다. 시각화. 오늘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길 원하는지, 어떻게 더 지혜로운 선택을 하며 걷고 싶은지 마음속에 그려본다. 실수도 두려움도 상관없이 가능성만을 바라본다. 읽기, 성경 한 구절 혹은 마음을 세워주는 짧은 책 한 줄. 그 한마디가 온종일 마음을 붙잡아줄 힘이 된다. 쓰기, 감사의 마음, 오늘의 목표, 마음속에 떠오른 한 생각. 짧게라도 써보면 감정과 의지가 현실로 드러난다. 움직임, 가볍게 걷거나 스트레칭 혹은 몸을 일으켜 두 팔을 벌리는 동작만으로도 영혼과 육체가 다시 연결된다. 이 모든 실천이 길지 않아도 좋다. 중요한 건 하루를 시작하는 순간마다 나는 새로 시작한다는 의도를 담는 것. 그 반복이 쌓여 결국 새로운 인생의 기적을 만든다. 진정한 변화는 거대한 결심이나 완벽한 계획에서 시작되지 않는다. 오히려 조용한 아침의 작은 실천에서 비롯된다. 매일의 새벽, 그 신선한 침묵과 여백을 자신만의 기도로 삼을 수 있다면 인생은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달라진다. 여기에 6가지 기적의 아침을 만들어줄 실천들이 있다. 침묵, 깊게 호흡하며 자신이 지금 이 순간 살아있음을 온몸으로 느껴본다. 어떤 소리도 필요 없이 존재만으로 충분하다는 걸 확인한다. 확언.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새롭게 태어난 존재입니다. 이렇게 소리내어 스스로를 선포한다. 단어가 영혼을 흔들고 새 신념이 뿌리를 내린다. 시각화. 오늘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길 원하는지, 어떻게 더 지혜로운 선택을 하며 걷고 싶은지 마음속에 그려본다. 실수도 두려움도 상관없이 가능성만을 바라본다. 읽기, 성경 한 구절 혹은 마음을 세워주는 짧은 책 한 줄. 그 한마디가 온종일 마음을 붙잡아줄 힘이 된다. 쓰기, 감사의 마음, 오늘의 목표, 마음속에 떠오른 한 생각. 짧게라도 써보면 감정과 의지가 현실로 드러난다. 움직임, 가볍게 걷거나 스트레칭 혹은 몸을 일으켜 두 팔을 벌리는 동작만으로도 영혼과 육체가 다시 연결된다.
이 모든 실천이 길지 않아도 좋다. 중요한 건 하루를 시작하는 순간마다 나는 새로 시작한다는 의도를 담는 것. 그 반복이 쌓여 결국 새로운 인생의 기적을 만든다. 예수님조차도 새벽이 되면 조용히 일어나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다. 그분은 온 세상의 혼란과 요청, 기대와 압박 속에서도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침묵의 시간, 하나님 아버지와의 만남을 가장 소중하게 여겼다. 만약 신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도 하루의 시작을 침묵과 기도로 준비했다면 우리 역시 이 부름을 결코 가볍게 여길 수 없다. 예수님의 본보기는 우리에게 단순한 도덕적 교훈이 아니다. 그분의 새벽은 인간으로서 가장 약해질 수 있는 시간에 하늘과 깊이 연결되는 길을 선택한 용기이자 매일의 사명을 재확인하는 시간이었다. 우리도 마찬가지다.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면 내면의 두려움과 흔들림이 잠잠해지고 오늘의 걸음을 이끌어줄 확신이 샘솟는다. 침묵의 새벽이 가져다주는 은총은 누구에게나 열려있다. 그 작은 실천이 삶의 근본을 바꾸는 거대한 물줄기가 된다. 세상이 우리를 흔들 때마다 예수님처럼 다시 침묵 속으로 돌아가 근원과 만나는 용기를 내보라. 그러면 오늘 하루도 남들과는 다른 빛으로 채워진다. 깨어난다는 것은 단순히 눈을 뜨는 행위가 아니다. 그것은 내면의 깊은 본질과 다시 만나는 사건이다. 매일 아침 나를 정의하는 정체성이 세상의 소음에 의해가 아니라 조용한 진실에 의해 새롭게 쓰인다. 세상은 우리를 끊임없이 혼란과 불안으로 몰아넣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진리로 우리를 빚으신다. 로마서 12장 2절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말한다. 새로운 아침, 새로운 시작, 그리고 새로운 나. 깨어있는 선택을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고 온전하고 기뻐하시는 뜻을 체험한다. 하루를 무심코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의도와 믿음으로 새롭게 창조하는 것. 여기에 진짜 기적이 숨어 있다. 아침의 깨어남은 자기 자신과의 만남, 그리고 영적 재탄생의 순간이다. 그 순간을 소중히 여길 때 우리는 더 이상 어제의 나로 살아가지 않는다. 오늘의 나는 어제의 한계를 뛰어넘는 새 존재가 된다. 바로 이곳에서 기적은 시작된다. 깨어난다는 것은 단순히 눈을 뜨는 행위가 아니다. 그것은 내면의 깊은 본질과 다시 만나는 사건이다. 매일 아침 나를 정의하는 정체성이 세상의 소음에 의해가 아니라 조용한 진실에 의해 새롭게 쓰인다. 세상은 우리를 끊임없이 혼란과 불안으로 몰아넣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진리로 우리를 빚으신다. 로마서 12장 2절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말한다. 새로운 아침, 새로운 시작, 그리고 새로운 나.
깨어있는 선택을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고 온전하고 기뻐하시는 뜻을 체험한다. 하루를 무심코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의도와 믿음으로 새롭게 창조하는 것, 여기에 진짜 기적이 숨어 있다. 아침의 깨어남은 자기 자신과의 만남, 그리고 영적 재탄생의 순간이다. 그 순간을 소중히 여길 때 우리는 더 이상 어제의 나로 살아가지 않는다. 오늘의 나는 어제의 한계를 뛰어넘는 새 존재가 된다. 바로 이곳에서 기적은 시작된다. 많은 이들은 특별한 날, 드라마틱한 사건, 누군가의 손길을 기다리며 기적을 꿈꾼다. 그러나 진짜 기적은 외부에서 오는 예기치 못한 행운이 아니라 내 안에서 매일 반복하는 작고 조용한 결단에서 시작된다. 오늘 아침 내가 선택한 한 걸음, 그 한 번의 진심 어린 기도가 내 인생 전체를 바꿔놓을 수도 있다. 매일의 아침은 새로운 영적 탄생의 기회다. 어제의 나로부터 한 발짝 더 나아가려는 의지, 그 속에 하나님이 심어놓으신 변화의 씨앗이 있다. 큰 성공도, 큰 기쁨도 바로 이 작은 시작에서 자란다. 특별한 순간을 기다릴 필요 없다. 기적은 내가 진심을 다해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일어난다. 오늘의 아침을 거룩하게 받아들이고 어제와는 다른 의도로 시작하라. 그 작은 차이가 결국 삶의 모든 것을 바꾼다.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나만의 기적을 창조하는 용기. 그것이 바로 진정한 변화의 힘이다. 변화란 단번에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매일의 작은 반복, 흔들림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조용한 약속. 그것이 진짜 기적의 씨앗이다. 우리는 자주 완벽함을 쫓다가 지치지만 신은 우리의 완벽함이 아니라 우리의 정직하고 꾸준한 마음을 기뻐하신다. 피곤한 날에도 불안한 날에도 그 아침의 약속을 지키는 일. 바로 거기서 인생의 커다란 변화가 자라난다. 아침에 작은 실천 하나, 조용한 기도 한 줄, 자신과의 솔직한 대화. 이 모든 것은 쌓이고 쌓여 결국 내 인생의 토대를 이룬다. 단순한 반복이지만 그 속에 담긴 믿음과 의지가 나를 완전히 새롭게 빚는다. 다른 누구도 아닌 내 손으로 매일 다져가는 그 일관성이야말로 미래를 바꾸는 가장 강력한 힘이다. 큰 꿈, 큰 목표, 큰 변화도 결국 조용한 일관성에서 시작된다. 오늘의 작은 선택이 내일의 나를 만든다. 흔들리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이어가는 그 반복이 바로 당신의 인생을 기적으로 바꿀 것이다. 아침을 하나님과의 동맹 속에 시작할 때 내 마음과 영혼의 상태가 달라진다. 분주하고 무의미했던 일상 속에서도 선명한 방향이 보이고 무엇을 먼저 해야 하는지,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하는지가 자연스럽게 떠오른다. 영적 정렬은 내 감정과 생각, 행동의 모든 영역을 하나로 묶어주고 외부의 소음이 더 이상 나를 흔들 수 없게 만든다. 신과 연결되어 깨어있는 하루를 시작하면 우연처럼 보였던 기회들이 눈앞에 열리고 닫혀있던 문이 하나둘씩 열린다.
세상은 똑같지만 내 안의 시선이 바뀌고 그 바뀐 시선이 새로운 현실을 만들어낸다. 명확해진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일 때 삶의 모든 부분이 점점 조화와 평화로 채워진다. 영적으로 깨어난다는 것은 하루를 내 의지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 큰 힘과 연결된 나로 살아가는 것이다. 세상에서 맞닥뜨리는 수많은 혼란과 혼돈 속에서도 내면의 신뢰와 평온은 흔들리지 않는다. 그렇게 내 깨어남이 내 삶만이 아니라 세상 전체를 조금씩 변화시키기 시작한다. 이 날은 주님이 주신 날이다. 오늘의 아침, 바로 이 순간이 새로운 삶의 문을 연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깨어나는 그 순간, 혼란과 두려움은 잠시 자리를 내어주고 마음 한가운데 맑고 단단한 힘이 자리 잡는다. 진짜 선택은 계속해서 무의식의 흐름에 몸을 맡길 것인가, 아니면 오늘부터라도 목적과 의도를 담아 살 것인가, 여기에 달려 있다. 삶이 너무 크고 복잡하게 느껴질 때에도 가장 작은 아침의 선택 하나가 내 인생의 방향을 바꾼다. 그 반복 속에서 새로운 길이 열린다. 완벽할 필요는 없다. 진실하게 시작하는 그 한 번이 당신을 자유롭게 한다. 오늘이 그 첫 시작이 될 수 있다. 하루의 새벽, 하나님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 그 고요함 속에서 새로운 용기와 확신, 내면의 평화를 만난다. 지금 이 순간 선택은 당신의 것이다. 나는 오늘 믿음과 진실로 내 아침을 맞이한다. 그렇게 선언할 때 당신의 삶은 조금씩, 그러나 확실하게 변화하기 시작한다. 이제 당신의 아침은 더 이상 습관적이거나 무의미한 시간이 아니다. 오늘부터 하루의 첫 순간을 어떻게 맞이할지에 따라 당신의 삶 전체가 다시 쓰여질 수 있다. 몸이 일어나고 영혼이 깨어나는 그 경계에서 삶의 진짜 기적이 시작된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중요한 것은 매일의 아침, 진심으로 나와 하나님을 만나는 그 짧은 시간이다. 당신이 선택한 그 조용한 실천, 그 의도와 반복이 모여 인생 전체의 물줄기를 바꾼다. 남들이 잠들어 있을 때 당신만의 새벽을 맞이하라. 그 속삭임, 그 고요함, 그 작지만 확실한 용기가 진정한 변화의 문을 연다. 오늘은 주님이 주신 날이다. 나는 이 하루를 기쁨과 감사로 맞이한다. 이 선언이 당신의 하루를 그리고 인생을 점점 더 빛으로 채워갈 것이다.